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음, 우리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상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찾아가죠. 먼저 병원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명의를 찾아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 큰 병원, 좋은 병원 찾아가신단 말이에요. 병원에 가시면은 어, 검사를 하고 이제 진찰을 하고 나서 어, 의사에게 처방, 약을 처방받습니다. 그 약을 이제 드시는 거는 좋아요. 아프니까 뭐 약 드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이 상식은 아플 때는 약 먹어야 돼 라고 하는 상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가시고 약 처방을 받는단 말이죠. 그런데 그 처방받은 그 약이 예를 들어서 혈압약이다, 당뇨약이다, 제일 흔한 병, 고혈압, 당뇨병은 요즘 우리나라에는 국민병입니다. 그리고 혈압약, 당뇨약이 국민약이 됐습니다. 왜냐? 인구 거의 두 명 중 한 명, 절반 가까이가 병원에 다니고 있고 장기간 평생 약을 복용하고 있는 이런 우리 세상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처방받은 약이 우리가 먹어보면 오늘 먹어서 오늘 지금 당장에는 이제 혈압을 좀 떨어뜨리고 혈당을 좀 떨어뜨리고 결국 이제 수치만 조절하는 거죠. 그렇게 조절이 되는데 이거를 계속 드셨을 때 장기적으로 몇 달 몇 년 지나서 몇십 년을 복용을 하시는데 알고 보면 결국 평생을 약을 끊지 못하고 예, 약에 얽매여서 사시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평생 동안 드시는 그 약이 과연 이게 병에, 병을 치료하는데 과연 도움이 됐느냐. 이제 지금쯤은 우리가 한번 돌이켜봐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근한 실례를 드릴게요. 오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 어르신들 이제 부모님이라고 이제 따님, 아드님 모시고 오신 분도 계시고 가족분들이 이렇게 같이 오시는데 운신도 못할 정도로 몸이 아주 쇠락해지고 병약해져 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오시는데 다 보시면 약을 한 줌씩 드시고 계세요. 한 줌. 예, 무슨 약입니까? 약을 내놔 보세요. 그래서 약을 이제 보면은 제일 처음에 언제부터 드셨습니까? 여쭤보면은 제일 처음에 삼십 년 됐, 됐습니다. 뭐 십 년, 뭐 몇 년, 오 년, 육 년 이런 분들은 아주 드뭅니다. 십 년, 이십 년은 기본이고요. 보통 한 삼십 년, 사십 년 드신 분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사, 오십 년, 오십 년 넘게 드셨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 전에 혈압약 요만한 거 반 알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 분이 한 알이나 반 알에서 처음 시작한 그 약이 지금 수십 년을 드셨는데 지금 현재 그 약이 한 줌이 되어버렸습니다.
종류도 어마어마하고 양도 어마어마한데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그 약을 먹다 보니까 간 나빠지니까 간약이 추가가 되고 콩팥이 나빠지니까 콩팥 추가가 되고 신장 나빠지니까 신장약 추가가 되고 위장 나빠져서 위장약, 그렇게 가다 보니까 계속 약이 새로운 병을 만들고 그 새로운 병 때문에 또 약을 처방을 받아서 약이 늘어나고 또 그 약이 또 병을 만들고 병 때문에 약 먹고 그 약, 병, 병, 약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되다가 이제는 약이 한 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약물이, 약이라고 하는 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서로 작용할 때는, 복합적으로 드실 때는 우리 몸에 들어가서 약끼리 상충을 합니다. 약끼리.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개별적인 약들이 예를 들어서 혈압약이다. 그럼 혈압약이 들어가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기능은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약 처방을 하는 거죠. 그런데 혈압약과 고지혈증약, 또 혈압약과 당뇨약, 거기 이제 두세 가지 외에 또 위장약과 간 기능에 들어가는 예, 간약, 무슨 뭐, 어? 많은 약들이 피를 묽게 하는 예, 혈액순환제, 거기다 소염제, 진통제, 스테로이드, 많은 약들이 막 중첩이 돼서 복합적으로 우리 몸에 동시에 작용할 때는요, 그런 연구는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 복합적으로 많은 약이 여러 가지, 세 가지 이상의 약이 동시에 들어갔을 때 그 약들이 각각 어떤 작용을 하며 고유의 혈압약이면 혈압을 떨어뜨리는 고유의 기능, 당뇨약이면 혈당을 떨어뜨리는 고유의 기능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때는 각각의 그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작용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연구된 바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약들이 중복돼, 중첩되고 여러 가지 약들이 복합적으로 다종의 약을 많이 드시다 보니까 어떤 약이 어디에 들어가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그 처방한 의사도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약을 많이 드시는 분들일수록 병원에 더 자주 갈 일이 생기고, 병원에 더 자주 가신다는 건 무슨 말씀입니까? 몸이 계속 점점 더 많이 아프다는 거죠. 더 새로운 부위가 아프고 새로운 증상이 생기고 새로운 질병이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악순환이 진행되는 겁니다. 그 악순환의 결과물이 사람의 몸을 완전히 피폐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요, 이제는 약을 오래 드셔서 수십 년 드시고 평생, 거의 평생 드셔서 이제 몸이 이렇게 병약해졌는데 아직도 그 약에 매달려야 되느냐, 그 약을 아직도 드셔야 되느냐, 이거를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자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꿔보자. 생각의 발상을 전환을 좀 해보자. 상식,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몸이 아프면 그냥 무턱대고 약을 꼭 먹어야 돼 라고 하는 상식을 이제는 좀 바꿔보시자 라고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임상에서 약을 끊으십시오. 약을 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끊으셔야 됩니다. 빨리 끊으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 환자분들이 다 놀래세요. 깜짝 놀랍니다. 큰일 났다고 하죠. 아, 세상에 내가 이렇게 약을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안 좋은데 그 약을 끊으래요. 또 뭐 지금 당장에 끊으라. 모든 약을 다 끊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놀래시죠. 근데 이제 그렇게 만일에 제 얘기를 믿고 끊어보신 분들은 더 나빠질 것처럼, 더 악화될 것처럼 생각됐던 우리 몸이, 우리의 증상이나 우리의 질병이 오히려 약 끊은 이후에 좋아지는 사례를 비일비재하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약을 이제 한번 끊어보십시다. 약을 오래 드시고, 약을 여러 가지를 많이 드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몸이 낫지 않고 병이 낫지 않고 계속 몸이 힘들고, 예, 그런 분들은 이제는, 이제는 생각을 한번 바꿔보십시다. 생각을, 발상을 전환을 한번 해보십시다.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고, 용기 있게 한번, 예, 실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보니까, 해보니까 최소한 제 임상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지금 약 드시는 것보다 약을 끊었을 때, 모든 약을 동시에 끊어도 거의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 가지는 꼭 믿으셔야 됩니다. 이거 한 가지는 꼭, 예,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몸에는 자연치유력이라는 인간이 만든 어떤 약보다, 어떤 화학약보다 월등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치유력이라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고, 그 힘을 자연치유력, 잠자고 있는 자연치유력, 약에 의지해서, 예, 약의 힘에 눌려가지고 잠자고 있던 그 자연치유력을 끌어올리고 깨워서 개발시켜서 우리 몸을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길로 여러분들이 조금 방향 전환을 한번 좀 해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만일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용단을, 용기를 가지고 결단을 하시면 그 결과는 최소한 지금처럼 약 한 줌씩 드시면서도 응급실 가시고 병원에 가시고 계속 몸이 힘들고 누워도 힘들고 앉아도 힘들고 걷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이런 온 몸에 모든 복합적인 질환이 중첩돼 가지고 죽을 만큼 힘들다고 호소하시는 그 죽을 만큼 힘든 것보다는 훨씬 나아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약을 한번 끊어 보십시오 라는 제안을 오늘 드리고 싶고, 반드시 약을 끊으실 때에는 어, 그 약에, 그 약을 드시기 이전에 생겼던 그 질환, 그 병을 만든 근본 원인, 선행 원인이라고 합니다. 병이라고 하는 것은 다 결과물입니다. 그 병을 만든 선행 원인을 제거를 하는 식이요법이나 자연요법, 요거를 병행을 하시면서 약을 끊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